네, 지금 이 현충원, 동작구 동작동에 있는 국립현충원에 박근혜 전 대통령, 퇴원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부친, 어, 선친이 있는 이 박정희 전 대통령의 묘역을 참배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계십니다. 자, 지금 현충원 관계자들의 도움을 받아서 예, 선친이 있는 묘역에 이렇게 꽃도 올리고 있는 모습 보이고, 옆에는 또 유영하 변호사가 오늘 함께하는 모습도 계속 보고 계십니다. 자, 박근혜 전 대통령 이 모습을 드러낸 게 거의 뭐 오 년 만이라고 이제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 지금 마스크를 쓰고 어, 아마 이제 참배 계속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이, 잠깐 짧은 어, 대국민 메시지를 또 발표하기도 했고요. 어, 잠시 뒤에는 여기 이제 참배가 끝나고 난 뒤에는 바로 이제 대구 달성군에 마련이 돼 있는 이 사저로 가서 어, 또 다시 이 대국민 메시지, 이 차 대국민 메시지를 어, 낸다고 이렇게 어, 밝힌 상황입니다. 저 묘역에는 지금 육영수 여사도 같이 이제 아, 이렇게 안장이 돼 있는 거죠?
그렇죠. 박정희 전 대통령과 같이 이제 안장이 돼 있죠.
네. 음.
조금 전에 여덟 시 반경에 서울 삼성병원을 퇴원을 해서 그때 처음으로 이제 기자들하고 만나서 간단히 얘기를 했었죠. 어, 뭐 건강이 많이 회복된 것으로 보이고 표정도 굉장히 밝았다고 보입니다.
네.
그리고 어, 뭐 기자들과의 만남에서는 어, 유일하게 하여튼 감사 인사를 전한 건 의료진입니다. 한 사 개월 동안 헌신적으로 치료해주고 그래서 많이 건강이 회복됐다.
네.
그래서 의료진한테 감사 인사를 전했고, 그리고 곧바로 지금 동작동에 있는 서울 현충원으로 와서 지금 이제 박정희 전 대통령 묘소에 참배를 하고요.
네.
그리고 바로 이제 대구 달성군에 있는 사저로 내려가게 되죠. 그러면 이제 정오쯤이 넘 될 텐데 그때쯤 다시 이제 정식으로 대국민 메시지를 내겠다 이렇게 밝힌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충분한 메시지가 없는 상태에서 어떻게 보면 오 년 만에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사인으로 지금 어, 국민 앞에 선 거죠. 그 전에는 글쎄요, 이제 검찰 수사를 받으러 갔을 때 그리고 법정에서의 모습이 간간히 보였었지만 사실 그 사인으로 어, 국민들 앞에 정식 메시지를 낸 건 이제 처음이 됐다 이렇게 오 년 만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과연 이제 정오쯤에 나올 대통령의 박정희, 박근혜 전 대통령의 어떤 대, 대국민 메시지에 어떤 내용이 담길지 굉장히 관심이 모아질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굉장히 그 현장에도 이 취재진들의 관심이 굉장히 뜨거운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지금 이제 참배를 마치고 아, 예, 자리를 떠나고 있는 모습을 지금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보고 계십니다. 이 시각 국립현충원 저희가 연결을 좀 해봤고요. 우선 그래서 저희가 이 관련된 내용 계속 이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이겁니다. 자, 박근혜 전 대통령 이제 세상 속으로 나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이 오월 십일 취임식 날 등장을 할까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조금 전 이 퇴원할 때 대국민 메시지 발표했습니다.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오 년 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또 많이 염려를 해주셔서 건강이 많이 회복이 됐고요. 또 지난 사 개월 동안 그 헌신적으로 치료를, 치료에 임해주신 삼성병원의 의료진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혹시 어떻게 되세요?
<laughs>
앞으로 거취나 계획이 정해진 게 있을까요? 국민 여러분께 하실 말씀 있을까요?
네. 앞으로 이 뭐 거취 문제 이런 거를 물었지만 거기에 대해서는 대답을 하지 않고 남겨놓고 지금 차를 타는 모습까지 저희가 봤는데요. 박정하 변호사, 아니 박정하 저기 실장님께 여쭤보고 싶은 게 오 년 만에 지금 제대로 모습을 드러낸 건 오 년 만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지금 뭐 아까 모습도 설명을 드렸지만 마스크를 썼지만 좀 화답하는 모습, 좀 미소를 띠는 모습이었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 건강이 그래도 많이 회복된 것 같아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보여집니다. 이재명 부장 말씀 주셨지만은 이제 재판 과정에서 잠깐 보여지신 모습이 있었고, 그다음에 중간중간에 이제 수감 중에 어, 휠체어를 타고 이동하는 모습들이 간간히 띄었었죠.
네.
그러니까 어, 스스로 걷기가 힘들 정도로 건강이 좀 안 좋았었는데 다행히 오늘 어, 보이는 모습은 뭐 말씀하시는 것도 그렇고 뭐 표정이 이렇게 예, 밝아 보여요.
네.
그리고 약간 뭐 붓기는 좀 있어 보이는 듯한데 건강이 많이 회복된 것 같아서 국민 뭐 한 사람으로서 어쨌든 다행스러운 모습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쨌든 달성 사저에 이제 도착하면 거기서는 이제 편안하게 좀 지냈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그 사저 앞에서 메시지를 전달을 하면 어떤 내용일지 궁금합니다만 아무래도 어 전체적으로 그동안에 뭐 소외나 국민 통합을 할 수 있는 이런 얘기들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좀 해보고 있습니다.
네. 네, 보면 그동안 이제 뭐 금융권 정보지라든지 이런 뭐 신문 매체 등에서는 굉장히 건강 상태가 안 좋다. 그래서 뭐 지지자들이 걱정하는 모습도 많이 있었는데 저도 뭐 이제 법정에서 그 이제 법조 출입하면서 그 재판받는 모습을 몇 번 봤지만 그래도 지금 표정이 굉장히 뭐 좋은 편인 것 같긴 합니다. 지금 보면 퇴원에 앞서서 오늘 병원 앞에서 보면 뭐 김기춘 전 청와대 비서실장, 조윤선 전 문체부 장관 뭐 이렇게 과거 이 청와대 인사들이 박 전 대통령을 맞이하는 이런 모습이 보이기도 했는데 어떻습니까? 한동안 안 보이던 인사들이 결집하는 모양새인데 어떻게 세과시까지는 아니겠지만요.
예, 예.
네.
음, 제가 보기에는 어떤 뭐 정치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뭐 그런 이제 등장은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이제 함께 모셨던 분들이 특히 이제 건강이 굉장히 안 좋은 상태에서 이제 에, 사면을 받으시고 이제 퇴원을 하는 날이기 때문에 에, 무슨 뭐 이게 정치적 의미까지는 아니고 인간적인 아, 그런 차원에서 아마 아, 당연히 이제 나와서 어, 모시고 가는 것이 맞는 것이죠.
네.
그리고 어, 사면될 때 이제 가장 중요하게 고려가 됐던 것이 박근혜 대통령의 어떤 그 건강 상태였습니다.
네.
그런데 어, 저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어, 이제 퇴원하는 모습을 보니까 참 다행스러운 일이다. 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보면은 이제 병원을 나와서 조금 전에 이제 묘역을 참배한 이런 모습까지 저희가 전해드렸는데요. 이렇게 부모님을 뵈러 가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뭐 정치적으로 저희가 뭐 해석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요. 어떤 의미가 좀 있을까요, 변호사님?
박 전 대통령이 작년 연말에 사면됐지만 오늘 드디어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동안 세상이 많이 바뀌었죠. 이른바 국정농단 사태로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했지만 그 이후에 보수 정권으로 정권 교체가 이루어졌고 또 하필이면 자신을 수사한 윤석열 검사가 그 보수 정권의 대통령이 됐습니다. 재직 중에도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옥중에서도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많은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누구보다 복잡한 심경일 것 같습니다.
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이미 사망은 했지만 부모님이 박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유일한 직계 혈족입니다. 인사하는 것이 당연한 수순이고요. 이 자체에 큰 정치적 의미를 부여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다만 부모님께 인사하는 과정에서 한 인간으로서는 긴 고생을 해왔기 때문에 마음의 안정을 찾고 그 앞에서 복잡한 심경을 정리하는 자리가 아니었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아직도 박근혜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인사들도 있고 무엇보다 윤 당선인이 인간적으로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며 존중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향후 정치에 직접 개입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만 존재 자체가 일정한 정치적 의미를 가질 수 있고 그 정치적 의미가 어느 정도 확대될지는 이후 인사들의 행보에 달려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어제부터 저희 그 채널A 취재진이 소위 그 뻗치기라고 하는데 대구 사저 앞에 이제 모여서 이제 시민들이 어떻게 있는지 좀 이제 만나봤습니다. 대구 달성군 이 사저 앞에는요, 어제부터 벌써 박 전 대통령의 귀환을 환영하는 지지자들로 굉장히 북적였습니다. 시민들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고생도 많이 하셨고 이래 오셔가지고 참 고맙고 반갑고 그렇죠.
여기 와서 편안하게 여생을 보냈으면 그런 마음입니다. 국민이 지금 반으로 갈라져 있잖아요. 그래서 통합을 할 수 있는, 국민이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어줬으면.
네, 아마 정오쯤 이제 뭐 대구 사저에 도착을 한다고 하니까요. 저희 방송 이후에도 이 뉴스에이 라이브에서 관련된 소식 계속 전해드릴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보면 박 전 대통령 입주 모습을 보러 이 몰려드는 인파가 상당하다, 이런 얘기가 벌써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뭐 경찰들은 한 이십 개 중대가 현장에 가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요. 얼마쯤 모일 걸로 예상하나요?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이 사실은 이제 근접 저희가 취재를 하겠다고 이제 취재 기자들이 많이 요청을 했는데 이제 경호처 협의한, 협의한 이후에 근접 취재는 안 된다. 그래서 약간 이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어, 더 이상 기자들이 취재를 못하도록 약간 선을 그어놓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많은 인파들이 몰릴 것이 예상되고 그래서 한 경찰 예상만 해도 한 오천 명 이상은 모이지 않겠느냐 이렇게 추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일단, 일단 이제 상황을 봐야겠지만 그래서 정확히 알겠지만 굉장히 많은 인파들이 어떻게 보면 다시 세상 속으로 나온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을 보기 위해서 많이 모이지 않겠느냐. 거기에 이제 취재 열기도 엄청 뜨겁겠죠. 그래서 아마 이제 경찰이 그러다 보니까 어, 만약 있을지 모르는 어떤 사태들을 대비해서 혹시라도 이제 막 그 많은 인파들이 몰리면서 부상도 있을 수 있고 그다음 인파들이 엉키면서
앞으로 거취나 계획?
네.
또 이제 불가피한 일들이 있을지 몰라서 이제 아마 많이 모여 있는 것 같고 아마 박근혜 전 대통령은 어, 사저에 도착하면 어, 기자들 앞에서 간단한 이제 공식 메시지를 내고 바로 들어가겠죠. 그렇게 되면 사실상 오늘 이렇게 더 이상의 모습은 보기 쉽지 않을 텐데 아마 이제 가장 큰 관심이 되는 건 윤석열 당선인이 어, 어제 이제 지방 일정을 공식화했죠. 지방을 가서 여러 군데를 이제 지역 민생 탐방을 하겠다.
네.
그렇게 되면 대구 경북에 갔을 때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이제 사저 그 달성군 사저를 가지 않을 수 없겠죠. 갈, 가려고 이제 아무래도 협의를 하겠죠. 조율을 하겠죠. 그때의 장면을 아마 많은 국민들이 가장 기대하고 기, 어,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경찰 굉장히 만반의 태세를 갖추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박성배 변호사님 경찰 출신이니까 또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근데 사면을 받은 입장이고 전직 대통령으로서의 아마 예우는 받지 못하지만 이 경호처의 경호는 받는 것 같습니다. 준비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현직 대통령을 경호할 때는 안전사고 방지 외에도 경호원들이 눈에 띄지 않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전직 대통령이고 많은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에서는 무엇보다도 안전사고 방지와 교통관리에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경찰도 경력 천사백여 명을 현장에 투입할 예정인데 일단은 대통령 경호에 관한 법률에 따라 드론 비행이 금지됩니다.
네.
상대적으로 이 사저가 탁 트인 개활지에 위치해 있다 보니 경호가 비교적 용이한 구도입니다.
그동안 유튜브에 보면은 드론 촬영한 영상들 같은 게 좀 보이기도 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촬영이 금지된다고 합니다. 탁 트인 개활지이다 보니 경호가 비교적 용이한 구도인데 사람들이 급격하게 몰릴 것을 대비해서 이런 경우 인도에는 펜스를 설치해 둡니다. 펜스를 설치함으로써 사람들이 사저에 직접적으로 몰리면서 사고가 방지하는 것을, 사고가 발생하는, 발생하는 것을 방지하고 교통관리의 원활한 중심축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아울러 사저에 차단막을 설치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는 박근혜 전 대통령 측의 의사에 달려 있습니다.
네.
박근혜 전 대통령 측이 굳이 외부인들이 많이 내부를 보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면 경찰이 직접적으로 차단막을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네, 지상 이 층, 지하 일 층으로 이루어진 이 단독주택, 오늘 아마 뉴스에서 굉장히 많이 보게 되실 것 같습니다. 제일 궁금한 건 이거죠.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제 사저에 도착한 이후에 어떤 메시지를 내놓느냐, 그 메시지에 윤석열 전 당선인과의 어떤 내용이 담길 것이냐, 이게 굉장히 관심사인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뭐 어제 유영하 변호사도 잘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뭐 오늘 어떤 내용을 할지는 좀 지켜봐야겠지만 어, 분명한 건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문, 뭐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감사라든지 윤석열 당선인에 대한 어떤 기대감 같은 것은 당연히 표현하지 않을까.
네.
그리고 저는 뭐 전직 대통령으로서 지금 이번 대선 결과도 이제 유영하 변호사 등을 통해서 그리고 언론을 통해서 충분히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떤 통합의 그런 메시지를 낼 것이다. 다만 이제 정치 현안에 대해서 구체적인 어떤 얘기들을 할 가능성은 당연히 낮지요.
네.
그런다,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윤석열 당선인에 대한 언급, 기대감 이런 표현은 뭐 반영되지 않을까, 반영돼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왜냐하면 아침에 언론 기자들 만났을 때 굉장히 메시지가 짧았고 사실은 어, 저는 당연히 여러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할 줄 알았는데 의료진을 빼놓고는 감사 인사를 하지 않았어요.
짧았습니다. 네.
그런 점에서 굉장히 이제 본인이 지금까지 어쨌든 겪었던 고초가 있긴 하지만 그 고초 가운데서 느꼈던 많은 것들을 좀 얘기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네.